안녕하쌤. 안녕하쌤.
여러분들 안녕하쌤, 저는 만두쌤. 아이고. 자, 여러분들 홀짝 구구단 문제 해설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이제 홀짝 구구단 문제인데요. 그냥 제가 만든 거예요. 그냥 재미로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홀짝홀짝, 이거 봐봐. 이거 홀짝홀짝 지금 먹고 있죠. 음, 만두쌤은 음료수를 홀짝홀짝 마시던 중에 갑자기 이제 홀짝 구구단이 작성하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럴 수 있죠, 그죠? 자, 여기 보면 네, 여기 입력과 출력 형식 주어져 있습니다. 예시를 보고 바로 볼게요. 오 입력하면 오는 홀수 찍고 오 단 찍고 그 다음에 구구단을 홀수개만 출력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짝수 입력을 받았다면 이 하고 이제 엔터를 쳤다면 이는 짝수, 이 단, 이, 이, 사 이렇게 짝수단만 출력하는 그런 문제가 되겠어요. 이 문제를 풀 때 저는 이렇게 한번 제시를 해볼게요. 설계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이제 제시를 해놨는데, 자, 설계 일, 자, 큰, 큰, 큰 줄기를 일단 봐줄게요. 설계 일, 입력받기 설계를 해야겠죠. 설계 이는 홀짝 판별을 해야 됩니다. 자, 요 문제 보시면 요 순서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출 출력과 두 번째 출력, 세 번째 출력, 요 문제와 같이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설계 삼는 단수 출력해야겠죠. 몇 단인지. 그리고 마지막에 설계 사는 홀짝 구구단을 출력하기, 요 부분을 작성하게 되시죠. 요건 짝수 구구단이고 밑에 보시면은 홀수는 따로 이렇게 빼봤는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저는 요렇게 한번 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홀수 구구단을 이렇게 제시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디버깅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네, 오른쪽이 실행화면이고 왼쪽이 코드가 되겠습니다. 요 노란 색깔이 컴퓨터의 위치고요. 한번 에프 십을 눌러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scanf로 어, 요 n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제가 오를 입력해 볼게요. 오, 엔터 쳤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 n에 오가 들어갔죠? 어, 여기 n에는 어, 오가 들어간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n 오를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영이냐, 이건 짝수로 묻는 거예요. 근데 오를, 오는 홀수죠? 오를 이로 나눈 나머지는 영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이니까 일로 와요. 자, 밑에 그 else 그렇지 않으면으로 와서 printf, 자, 오는 홀수를 찍어서 얘를 실행하면 자, 오는 홀수 이렇게 실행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 반복을 시킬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지금 홀수니까 홀수단만 출력을 해야겠죠. 자, 요 i가 일부터 구까지 도는데 얘가 홀수일 때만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얘가 이로 나온 나머지가 일이라면 그 얘기는 i가 홀수라면 이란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일은 홀수가 맞죠? 일을 이로 나눈 나머지는 일이 맞습니다. 그래서 일로 들어와서 오 곱하기 일을 출력해서 오가 여기 출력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자, 그 다음에 i가 이가 되죠. 이는 짝수입니다. 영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그냥 지나갑니다. 자, 그 다음 i가 삼일 때 삼은 이로 나누면 일이 맞죠. 그래서 들어와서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 곱하기 삼은 십오가 출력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i가 사가 되겠죠. i가 사가 되면은 얘는 짝수니까 이로 나온 나머지 영, 일이 아니니까 지나갑니다. 그 다음 i가 오일 때는 맞죠? 맞으니까 들어와서 오 곱하기 오는 이십오가 찍히고, 육일 때, i가 육일 때 넘어가고, i가 칠일 때 들어오죠. 찍어주고요. i가 팔이 됐습니다. 팔일 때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구일 때 구도 홀수죠. 들어와서 오, 구, 사십오를 출력하는 이런 프로그램 끝. 자, 이번에는 짝수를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들어와서 scanf죠. 자, 여기서 어, 저는 어, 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엔터. 자, 그럼 이는 짝수죠. 이를 나온 나머지 영이 맞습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자, 이는 짝수가 되겠죠. 이는 짝수를 출력하고요. 자, 설계 삼 단수 출력 들어갑니다. 이 단 출력이 됐습니다. 자, 이제 와서 일부터 구까지 돌아요. 자, 일은 홀수죠. 지금은 짝수인 것만 출력해야 되니까 이 이를 i를 이를 나눈 나머지가 영이냐, i가 짝수이냐, 이렇게 if문을 설계를 하고 찍어냈어요. 일은 처음에 i가 일일 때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넘어갑니다. i가 이일 때 어, 해당되죠? 이는 짝수예요. 이로 나눈 나머지 영입니다. 들어와서 이 곱하기 이는 사가 이렇게 출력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또 넘어와서 i가 삼이 되면 넘어가죠? i가 사일 때 해당됩니다. 들어와요. 찍어줍니다. i가 오가 됐어요. 오는 해당되지 않아요. 넘어가요. i가 육이 되면 해당되기 때문에 들어와서 이 곱하기 육을 찍어주고요. i가 칠이 됐어요. 칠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넘어가요. i가 팔 해당되죠. 넘어와서 이 곱하기 팔을 출력하고요. i가 구일 때는 역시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끝. 자, i가 구까지 다 돌았어요. 자, for문 종료됩니다. 자, 밑에는 해당되지 않으니까 이렇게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안녕하쌤의 그 밑에 블로그에 오시면은 어, 요 문제 상황과 코드 정답 모범 예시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지금 디버그하고 연결시켜서 제발 여기 설계 일 하고 설계 이, 설계 삼, 설계 사 이렇게 왜 작성을 했는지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듣느라 고생했쌤, 안녕히 계셈.
고생했쌤. 고생했쌤.